여러분들 몰카 한번 가겠습니다. 몰카 한번 갈게요. 이거 주작 아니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백 명 보고 있습니다. 백 명 보고 있는데 백 명이랑 지금 같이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같이 해주시는 겁니다. 지금 백 명 보고 계시죠? 백 명 같이 해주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도와주셔야 됩니다. 지금 저기, 저기 분은 팝 X 하시는 분이에요. 예, 팝 X를 하시는 분이시고, 자, 방울을 들고, 방울 들고 여러분들 저 주작할 겁니다. 여러분들 빙의 주작입니다. 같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 자, 여러분들 해볼게요. 여러분들 그냥 재미로 봐주세요. 재미로. 재미로 봐주십시오. 재미로. 아시겠죠? 재미로 봐주세요. 재미로 봐주세요. 재미로.
우리 미미랑 같이 놀아줘.
이런 거 처음 봐. 아니, 저희 지난이가 형님들.
음,
이런 거 이런 거 처음 본다니까.
음,
이런 거 없어요, 형님들.
음,
괜찮아요?
음, 음, 진짜, 음,
아시죠, 형님들?
아니.
괜찮죠,
<laughs> 야, 니 그거 누구야? <laughs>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너 누구야? 야! <laughs> 여기 사람이 있어. 누구야? 너 일로 와. 너 누구니? 어? 누구야? 아, 너 누구야? 어? 리, 누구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누구야? <laughs> 너 누구야? 누구야? 어?
괜찮아요.
<laughs> 누구니 너?
어, 저기 지나가는 귀신인데요.
<laughs> 일로 와. 나랑 같이 놀자. <laughs> 일로 와.
왜 그래?
나랑 같이 놀자.
다쳤어요? 다쳤어요?
일로 와. <laughs>
괜찮아요?
나, 나 일로 와.
아니, 안, 안 갈래요. 아, 나, 이 씨발 새끼야, 저같은 새끼야, 이 같은 새끼야, 어디 가라. 이 씨발 새끼야. 어, 나 이런 경우 처음이야, 씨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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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요즘 이상하게 코미디 된다, 방송이. 아, 씨발. 좋겠다. 아, 씨발, 존나 무섭네. 아, 나 저거 존나 무섭다. 와.
아, <laughs> 아, 몰카, 몰카, 몰카였습니다.
아, 나 이게 무서워. 내가 더 처음이야.
도망, 도망간 거 봐. 아이고, 유튜브가 뽑아주셨네요.
씨발, 존나 무섭다.
일로.
나 저번 때문에 기절 구분해서네. 일부러 가는 노래. 괜찮아요?
아, 연기, 연기.
아, 연기였어요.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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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존나 무섭다. 어, 깜짝 놀랐잖아요.
아, 인사, 인사만 해주세요.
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저기 컨저링 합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야, 진짜 내, 이런, 이런 경험 처음이라 갖고, 아, 정말 놀랐습니다. 아, 여기도 인사 한번 할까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방가덕 경덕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와, 최고, 최고. <laughs> 화이팅!
아, 예?
그건, 그건, 그건 뭐예요?
아, 이거요?
그건 뭐예요?
아, 강령술하다가 챙겨왔어요.
어, 아,
예, 오늘 강령술하다가.
예. 아, 아, 놀래라, 진짜 놀랬다.
예.
와, 그, 진짜 가지 마요. 아까도 그 놀래갖고, 오늘, 지금 진짜 오늘 살 뻔했구만.
아, 이건 유튜브가 뽑았네요. 아, 유튜브 원래 상관없죠?
예, 상관없습니다.
<laughs>
예.
아이고.
어,
다시 내려갑시다.
어, 아, 참, 형님 가면 꼭 했는데. 와, 아, 응원할게요. 화이팅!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